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콘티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들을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스토리지 분석 영상이고요 최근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재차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신 것과 달리 최근 3월 중순 이후부터 장이 약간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지치신 분들도 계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언제나 시장은 반복이 됩니다. 시장이 마치 죽을 것 같이 하락하다가도, 가장 어두운 순간에 동이 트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장도 확 살아난다는 것이고요 혹시라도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런 순간들 극복하시면 분명히 좋은 날들이 찾아올 것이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번 시장은 어느 정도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작년 재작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코인 부자들이 탄생했다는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죠 모든 시장은 3, 4년 주기로 큰 상승이 나오는데 올해가 바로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조금만 용기 내시고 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스토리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토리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스토리지는 나름대로 근본 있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2014년에 스토리지 프로젝트가 처음으로 시작이 되었고, 2017년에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ERC20 토큰으로 발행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백서가 공개되었었는데요. 스토리지는 클라우드 저장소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와 판매할 수 있는 하드 드라이브 공간이 있는 이 사용자를 연결하는 탈중앙화 네트워크라고 설명되어 있었고요. 자, 현재도 스토리지는 탈중앙화 오픈소스 클라우드 스토리지 시스템으로 사용자들이 불필요한 중개인 없이 직접 용량을 공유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지의 목표는 열 모니터링 없이 고장 또는 에러와 같은 어떤 문제 없이 클라우드 스토리지 플랫폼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토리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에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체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이 전화번호 010 4823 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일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4823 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다 담아 전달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으로 단기 대응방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종목 자체가 앞으로 강하게 치고 나가기 위해서는요. 이 강한 종목의 특징이 이 종목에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스토리즈 흐름을 보게 되면 4,400원에서 무려 260원까지 상당히 크게 떨어져 준 그런 코인이고 이렇게 근본이 있고 고점에서 저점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진 코인들은요 반드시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또 제가 항상 종목을 볼때 이전 차트의 모습을 보셔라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횡보 구간에서 모습이 특히 고래 세력의 매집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더 집중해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이때 횡보 구간에서조차 상승 구간인 이 시점보다 더 크게 터진 시점들이 많죠 이러한 모습들이 단순 개인들이 아닌 어떤 고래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종목에서 보여지는 특징이고요 결국에 10월부터 바닥에서 종목을 끌어올리면서 이 고래 세력들이 엄청난 돈을 쓰면서 끌어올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세력들이 이러한 시점에 고점에서 전량 매도한 것은 아니거든요 물량이 상당히 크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세력 입장에서도 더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더 높이 끌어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중요한 핵심 중 하나는 세력들도 세력가 부근. 자, 그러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어떻게든 가격을 지켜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초 같은 경우는 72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매수를 하면서 지켜냈고요. 최근에는 920원대에서 지켜낸 상황이죠. 자 그리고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는 시장 상황이 좀안 좋아지면서 단순 조정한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결국에 이 가격을 지켜주면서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면서 상방으로 끌고 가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이 부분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두봉상 볼린저밴드 이 중심선 검은 선을 여기를 잘 보시게 되면 고래 세력들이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계속해서 신경 쓰면서 관리하면서 한 번도 종가상으로 이탈시키지 않았습니다. 흔들기는 엄청 흔들어댔지만 종가상으로는 한 번도 이탈시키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상방으로 보내겠다는 신호를 이때 준 것이고요. 지금 구간도 보시게 되면 3월 초중반에 이탈시킬 수 있음에도 자 지금 다시 한번 살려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상황은 여기 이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내느냐 이때처럼 몇 번이고 계속해서 지켜내면서 신호를 줄 것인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가로만 지켜준다면 크게 눌리지 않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자 현재 거래량을 점점 죽이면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현재는 하락 3파 1, 2, 3파 중에서 3파의 거의 끝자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하락 파동이 끝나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갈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920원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 됩니다 여기를 지켜낼 것인가가 또 관건이 되겠고요 자 결론은 절대 손절할 구간은 아니고 이제는 오히려 매수 타점을 잘 잡아보야 되는 구간을 봅니다 전반적인 흐름은요 삼각수렴이 되면서 상승세가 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렸고 매수 맥점의 시점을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시점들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있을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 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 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구독자님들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